여기가 상호 상민이 집인데. 상호야, 상민아. 오, 잭슨아, 안녕, 반가워. 반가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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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잭슨아. 우리 집이 뭐니, 뭐니, 뭐니. 상호 상민이 보러 왔단다, 왔단다. 우리 보러 왔냐, 왔냐, 왔냐. 그래, 너도 보러 왔단다, 왔단다. 와, 나는 상호, 나 상민이, 우리 쌍둥이. 오, 엉엉 엉엉 귀여서 눕지 뛰고 악어 뛰고 너지 몰라 악어 뛰 깡총깡총 뛰면서 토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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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가 손그늘에 돌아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짐을 오다가 아기가 혼자 남아 하가 불러주는 사장 노래 삼이 서르르르 삼이 듭니다. 뭔가 이상한데? 나도 내가 부를 때 좀 이상했어. 노래 큐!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. 아빠가 엄마가 애기고 아빠 곰은 무서워. 엄마 곰은 산소리꾼 애기 곰은 게임만 해요. 어이구 어이구 지겨워. <laughs> 깡총깡총 토끼 엉금엉금 거북이 누가 누가 이길까? 거북이가 이기지. 우리 춤추자. 좋아. One, one, two, three. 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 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 둥둥둥둥둥둥둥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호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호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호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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